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롬이에요. 오늘은 김포공항에 있는 로드샵에 갔다 왔거든요. 팝마트 로드샵. 근데 거기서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몰랐는데 글쎄 당첨이 됐어요. <laughs> 아싸! 그래서 아까 영상도 찍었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라부부 스폰지밥을 뽑으려고 했는데 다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종류가 있고 스크릿 뭔지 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인기 엄청 많아요. 카드도 되게 귀엽네요. 스폰지밥. 되게 묵직했어요. 뽑았는데 이게 막 상자가 터지려고 하더라고요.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10,000원, 11,000원에 이런 퀄리티면은 되게 좋지 않나요? 신난다, 신난다. 뭐지? 어떻게 뜨는 거지? 어허. 바람이. 근데 약간 <laughs> 너무 섞인 거서 그렇나? 라부부와 함께 섞여있는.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하고 와, 귀여워요. 역시 퀄리티가 좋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잘 뽑았어요. 사실 아무거나 나와도 상관이 없어서 저는 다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이렇게 뽑았고 또 하나 있었는데 이게 너무 뽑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고민을 막 하다가 이게 왠지 너무너무 뽑고 싶어. 그래서 이거 뽑을까 저거 뽑을까 스폰지밥 뽑을까 하다가 스폰지밥을 먼저 뽑았어요. 그 다음에 이걸 뽑았는데 글쎄 이게 몰랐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벤트예요. 김포공항 오픈 이벤트인 것 같아요. 이게 들어있는 피규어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뽑혔어요. 완전 신나 진짜. 저 과연 뭐가 들었을까? 제가 이게 있거든요, 집에? 집에 이게 있어요. 여기 있어서 이거 빼고 다른 게 좀 나왔으면 좋겠긴 한데 저는 참고로 이게 너무 갖고 싶어요. 너무 갖고 싶어요. 네, 뜯어보겠습니다. 제발 중복 말고 다른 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오늘의 행운이 과연 있을지, 과연 뭐가 나올지. 제발. 잠자는 애네. 잠자는 몰리. 뭐 나쁘지 않아. 중복이지 않으니까. <laughs> 그래도 갖고 싶으면 가지면 좋았을 텐데. 오호. 와, 귀여워. 고양이까지 같이 있네요. 여기는 되게 피규어도 귀엽기도 하지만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액세서리 같이 있는 되게 좋아요. 너무 고양이들을 사랑하는 집사들인가 다들. 피규어에 고양이가 많이 있더라고요. 오, 이렇게 하면은 와, 너무 귀여워요. 앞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 옆모습, 뒤에 모습입니다. 빵댕이에 자국이 있어요. 여기 빵댕이 이렇게 놓고 너무 귀여워. 꾹꾹이 해줘. 꾹꾹이 꾹꾹꾹꾹. 너무 귀엽네요. 이벤트로 나온, 짠! 이벤트로 나온 과연 오, 디즈니 미니 피규어. 종류는 이렇게 있고 되게 힙하네요. 힙합하는 아이들인가? 뭔지 진짜 궁금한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과연 무엇이 나올까? 뭐 디즈니는 다 귀여우니까 상관없어요. 뭐가 나올까? 아, 이건가 봐요. <laughs> 뭐가 나올까 봤는데 이건가 봐요. 오호, 구피? 구피가 키우는 플루토? 아닌가? 플루토가? 이름이?
오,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워. 이렇게. 오, 앞모습, 뒷모습. 오, 이거 깨알 같네. 모자 뒤로 썼는데 글씨가 있네요. 플루토. 이렇게 옆모습 이렇게 생겼어. 메롱하고 있고 힙해 보이네요. 엄청 디즈니. 자, 이렇게 오늘은 팝마트 뽑았는데요. 와, 11,000원인가? 11,000원씩이고 이거는 이벤트로 나왔고. 아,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안녕!